가끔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남들은 쉼없이 달리고 있는 것만 같고 나는 그들의 뒤에 한참 뒤처져 있는 것만 같은 생각. 그들과의 격차를 보고 있노라면 쉼없이 달려야 할 것 같았습니다. 남들보다 뒤처지지 않기 위해, 남들보다 조금 더 앞서 나가기 위해서요. 턱끝까지 숨이 차올라도 달려야 했습니다. 숨을 돌리는 순간조차 사치였으니까요. 넘어져서 무릎이 까지더라도 달려야 했습니다. 그 정도 부상은 남들도 다 가지고 있었으니까요. 그렇게 달리다 어느 순간 깨닫게 됩니다. 나는 어디로 가고 있는 걸까? 나는 더 달릴 수 있는 걸까? 그 어느때보다 멈춤이 간절한 때를 보내고 있는 당신에게 추천드리는 책. 잘했고, 잘하고 있고, 잘 될 것이다.